제육 장 헌법재판소 제백십일 조 헌법재판소는 다음 사항을 관장한다. 일. 법원의 제청에 의한 법률의 위헌 여부 심판. 이. 탄핵의 심판. 삼. 정당의 해산 심판. 사. 국가기관 상호간, 국가기관과 지방자치단체 간 및 지방자치단체 상호간의 권한쟁의에 관한 심판. 오. 법률이 정하는 헌법소원에 관한 심판. 헌법재판소는 법관의 자격을 가진 구인의 재판관으로 구성하며 재판관은 대통령이 임명한다. 제이 항의 재판관 중 삼 인은 국회에서 선출하는 자를, 삼 인은 대법원장이 지명하는 자를 임명한다. 헌법재판소의 장은 국회의 동의를 얻어 재판관 중에서 대통령이 임명한다. 제백십이 조 헌법재판소 재판관의 임기는 육 년으로 하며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연임할 수 있다. 헌법재판소 재판관은 정당에 가입하거나 정치에 관여할 수 없다. 헌법재판소 재판관은 탄핵 또는 금고 이상의 형의 선고에 의하지 아니하고는 파면되지 아니한다. 제백십삼 조 헌법재판소에서 법률의 위헌결정, 탄핵의 결정, 정당해산의 결정 또는 헌법소원에 관한 인용결정을 할 때에는 재판관 육 인 이상의 찬성이 있어야 한다. 헌법재판소는 법률에 저촉되지 아니하는 범위 안에서 심판에 관한 절차, 내부규율과 사무처리에 관한 규칙을 제정할 수 있다. 헌법재판소의 조직과 운영 기타 필요한 사항은 법률로 정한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.